여기는 대구 달성공원입니다. 우와! 달성공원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가 입장료가 없어요. 무료 입장입니다. 대부분의 동물원이 입장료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료 입장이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원 다니면 막 자전거나 막 스케이트보드 이런 것 때문에 다니기 좀 힘들었잖아요. 여기는 그게 다 금지돼 있어가지고 걸어 다니기도 되게 좋아요. 이용 시간은 지금 시기는 오후 여섯 시까지다. 우와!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려줄게요. 그냥 입구를 딱 통과하면 탁 트여 있어요. 우와. 되게, 되게 대프리카에 왔는데 되게 시원하고 느낌 자체도 너무 좋아. 그리고 저쪽에서 비명 소리가 나고 있어서 일단 비명 소리가 나는 데부터 가볼게요. 아, 대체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가보자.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오골계 닭소리였어. 얘다, 얘! 찾았어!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질렀는지. 너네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니? 이 수컷이 되게 칠면조거든요, 이게. 굉장히 몸을 많이 부풀리고 있어요. 줘봐, 줘봐, 줘봐. 와, 귀여워. 되게 무섭게 생겼어. 부리봐. 아, 이게 구애 중인 거예요? 아. 어? 침팬지? 헐. 진짜, 오! 오! 와! 장난 아니야. 나 침팬지 이렇게 가까이에서 처음 봐요. 우와, 우와. 오, 나더러 가래. 아, 아, 안녕? 침팬지 안녕? 안녕?
이거 뭐예요?
우와. 계속 나를 쳐다는 보는데 되게 가래, 나더러. 아, 침팬지. 어, 얘는 되게 가까이 나와 있다. 안녕. 저기 너무 쪽벌 아니세요? 저기, 저기 너무 쪽벌이신데. 그, 아, 참. 어, 나랑 눈 마주쳤어. 와. 와, 신기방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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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되게 침팬지를 가까이서 본 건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안녕. 안녕. 달성공원 나 오늘 처음 왔는데 곳곳에 쉴 곳도 참 많아요. 이거 봐요. 나무도 되게 크고요. 나무 그늘에다가 벤치를 되게 많이 마련해놔서 날씨 더울 때는 쉬었다가 쉬엄쉬엄 동물 보고 이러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코요테! 와! 이게 약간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개같이 생겼어요. <laughs> 개과가 맞아요, 코요테는. 잘생겼어요. 야생 고양이. 서발이라는 야생 고양인데요. 어... 안에 들어갔나? 안 보여요. 야생 고양이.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찾았어! 저는 찾았는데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실래요? 찾았어요? 야생 고양이 찾기. 숨은 야생 고양이 찾기. 어디 있게? 저기 그 오른쪽에 보면 오른쪽에 그 나무 쌓여 있는데 등이 살짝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야생 고양이 서발이라는 야생 고양이래요. 어? 너구리. 너구리는 어디 있지? 너구리는 진짜 못 찾겠다. 아, 찾았다. 아, 자, 저는 찾았거든요. 찾아보실래요? 너구리 어디 게요? 저 방 모서리에 보면, 네, 모서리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너구리가 야행성인가? 겨울잠을 자는 유일한 동물이라는데. 여기는 여우. 여우는 그냥 딱 봐도 보이네요, 여우. 아, 자고 있어. 늑대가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져요? 지금 동물들이 털갈이 시기라 바닥에 털이 많이 떨어졌어요. 사육사 노트가 같이, 어머, 어떡하지? 늑대가 날 보고 있어. 안녕, 늑대야. 약간 얘도 개과인가 봐요. 정말 좀 개같이 생겼는데 예쁘긴 예쁘다. 안녕. 늑대 hello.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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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시. <laughs> 늑대의 관심을 끄는데 실패했다. 이곳에 있는 몽골 늑대는 굉장히 귀여운 포즈로 잠을 자고 있다. 아우! 퀴즈 하나 내줄까요? 황새는, 어, 홍구리 황새는 성대가 있다 없다. 정답은 성대가 없다.
어, 홍부리 황새는 성대가 없어서 부리를 부딪혀 딱딱딱 소리로 의사소통을 한대요. 어, 처음 알았어요. 헉! 곰이다. 진짜 곰이다. 우와! 짜잔! 숨은 곰 찾기. 곰은 어디 있을까요? 곰 찾아보세요, 화면에서. 미련 곰탱이라뇨. 곰이 근데 원래 그렇게 미련한 동물이 아니래요. 곰은 진짜 쑥을 먹나요? 아니요. 쑥을 먹은 곰들은 다 인간이 됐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곰들은 쑥하고 마늘을 안 먹어서 계속 곰인 거예요. <laughs> 아무 말 대잔치. 곰곰이 생각해도 곰이네요. 아, 아무 말 대잔치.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되게 넓네요. 여기 뭐 한 삼십 분 잡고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두 시간은 <laughs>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되게 넓어. 은개. 털 색깔이 진짜 예쁘다. 이게 은개라는, 어, 닭이나 꽝과래요. 닭이나 꽝. 얘는 황금개. 진짜 황금색이야. 우와! 물, 물개? 어, 보여드릴게요. 애들이 지금 바람이 되게 솔솔 부니까, 바람이 솔솔 부니까 애들이 완전 낮잠을 떡실실해서 자고 있어. 얘들아, 자, 자냐? <laughs> 자냐? 자고 있냐? <laughs> 자냐? 아이고 예뻐라. 아, 배 봐. 아이고 예뻐. <laughs> 어, 호랑이는 앉아. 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팬분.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아, 우리 송혜님 안녕하세요. 네. 방송 평소에 아프리카 많이 보세요?
아, 네.
아, 많이 보세요?
게, 게스트로 한 세 번인가 출연했어요.
아, 누구, 누구?
그거,
누구 거?
디디 거도 보고, 수장님 거도 보고,
네. 어, 이아나 거는 어, 어, 몇 번이나 봤어요?
예?
이아나는 몇 번이나 봤어요?
오늘 처음 보고, 예.
오늘 처음 봤어! 이럴 수가! <laughs> 기념품 제가 여러분 팬 만날 때마다 저희 그냥 들지만 마시고 좀 찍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미칩니다.
<laughs>
아이, 참. 아이, 제가 팬 만날 때마다, 네, 그, 팬분들한테 기념품 드리는 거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뭐 주는 게 있나요?
네, 이분께도 카메라를 좀만 높여주시면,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분께도 기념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아나TV, <laughs> 네, 마우스패드고요.
아, 아니, 감사. 아, 네, 감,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이, 별 말씀을요.
잘 쓸게요.
<laughs> 집이 이 근처세요?
아, 아, 있잖아요.
네.
게임방에 있었는데,
아, 피씨방에서 뭐 하셨어요?
피씨방에 아프리카 방송.
아, 아프리카 보고 계셨어요. 아, 피씨방에서 계시다 나오셨구나.
예, 이 근처에 피씨방 있었군요. 네.
대구 사투리로 그거 한 번만 들려주세요.
뭐,
오빠 믿지? 이거 해줘요. 오빠 믿지? 그거 해줘요. 배우게. 오빠 못 믿나?
오빠, 오빠 뭐 믿나?
오빠 못 믿나? <laughs> 오늘 반가웠어요, 우리 송혜님. 송혜님, 여기, 여기 인사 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끝에 보여요, 호랑이? 어, 애교, 애교. 호랑이의 애교. 호랑이 안녕. 아, 귀여워. 어, 우리 큐브가 진짜 호랑이과인가 봐. 아, 뭐야. 우와. 호랑이, 어, 다가오고 있어. 어흥. 어흥. 아. 근데 되게 막 이렇게 빨리 뛰고 싶은데 뛸 공간이 없는 게 조금 안타깝네. 좀 더 넓으면 좋을 텐데. 한 세 번 뛰면 끝나겠다. 사자. 자기야, 우리 신상 사자. 아, 죄송합니다. 네. 사자. 우와! 앵무새야. 앵무, 앵무새야. 안녕. 어, 안녕. 어, 미, 미안해. 화내지 말고. 야, 뽀뽀하지 말고 떨어져. 뽀뽀 그만해. 어, 미, 미, 미안해. 계속해.
그 여자친구 몇 번째 여자친구야? 아, 세 번째? 그럼 앞에 두 명이랑은 어떻게 헤어졌어? 아, 미안해. 묻지 않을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안 물어볼게. 미안해. 아니, 그래. 사귀다 보면 또 헤어질 수도 있지. 주변에 다른 여자도 되게 많은데 왜 그 여자랑만 만나? 아, 체급이 맞는 여자가 그 여자밖에 없어?
여러분이 채팅창으로 물어보신 질문은 다 물어봐 드렸습니다. 아니, 뭔 앵무새를 통역을 해달라고 그래요, 진짜. 어, 내가 뭐 해달라면 다, 다, 다 되는 사람인가. <laughs> 아이, 나 정말. 이제 나 갈게, 안녕. 간다니까, 안녕. 야! 어, 그래. 안녕! 자, 원숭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원숭이가, 오! 새끼 원숭이 있어요. 새끼 원숭이 보여요, 여러분? 우와! 어, 완전 애기야. 어! 어떡해.
아, 여, 여기서 지금.
너무 가까이 왔어요, 새끼 원숭이가. 어떡해, 쟤도 나 쳐다보고 있어. 안녕. 아! 너무, 너무 애기 같아요. 어, 얘는 뭐야? 면벽수련이야? 너 왜 벽 보고 앉아있니? 뭐하니, 거기서? 코끼리 소환. 우와! 이게 제가 사자를 보고 사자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앵무새랑 노느라고 <laughs> 코끼리 무리를 지나쳤어요. 이제는 서문시장이 야시장이 열 시간이라서 제가 오늘 달성공원 동물원 투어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번에 대구에 오면 꼭 코끼리 너를 만나러 가겠다.
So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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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코끼리 딱 기다려. <laughs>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one, two, three for champions. I killed.